2502 015B 90년대 방탄소년단이었죠.
아.
방탄소년단까지 나왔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
지금. 최고거든요.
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하지만 뭐 옛날 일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그냥 그런 걸로 치죠 뭐.
네네. 그러니까 그때 인터넷 이런 게 발달 안 돼서 얼마나 다행이에요.
그러니까요. 그냥 그래서 약간 전설처럼 돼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걸로 칩시다.
네. 그러니까. 우리만 알고 넘어가면 되는, 왜 우리가 그걸 사실 굳이 그대로 말해야 돼요?
<laughs> 그러니까요. 그죠. 방탄소년단이었었어요. 예전에.
그런 걸로 하죠.
네.
그냥 우리끼리만.
네. 네.
작가님 왜 웃고 계신 거예요? <laughs> 단풍사랑님이 아니 예전에 방탄 맞아요. 누가 웃으시는 거예요? 하고 막 항의를 막 하셨고요.
그렇습니다. 우리끼리 일단 그렇다고 네, 일단 결정을 했습니다.
그런 걸로 우리끼리 그냥 말 맞췄습니다.
네.
네네. 가을운동화님이 이러셨습니다. 요즘 친구들은 015B가 B1A4의 동생 그룹인 줄 알아요.
네. 네. 아, 저희가 실제로 뭐 댓글 같은 데서 한두 군데 본 적이 있었어요.
네, 얼마나 좋으세요?
네. 네, 뭐 <laughs> 괜찮습니다.
어머, 꽃미남 그룹 우리 B1A4의 동생 그룹이라니.
네, 묻어가는 걸 슬그머니. <laughs> 네.
그러니까요.